머리 괜찮아.
<laughs>
됐다.
아.
응, 됐어.
<laughs> 다 킬게.
음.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모니카입니다.
안녕하세요, 뮤즈입니다.
<laughs>
여기 유튜브를 하는 퀴어 커플이 있습니다. 이들은 주로 일상의 내용을 재미있게 때론 진지하게 방송하고 있습니다. 컨션스 나인은 비케이 성형외과에서 탑수술을 받은 트랜스 남성 뮤즈님과 어릴 적 꿈이 세상에서 제일 유명한 성소수자가 되는 것이었다고 말하는 모니카님을 만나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사과대추.
사과 대추.
<laughs> 이게 저희 집에서 받아온 건데 처음 봐요. 되게 맛있대요.
전 대추인 줄 알았는데 커가지고.
먹어봐. <laughs>
발라티비는 유튜브 채널을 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나요?
모니카가 어릴 때부터 갖고 있던 꿈이 세상에서 제일 유명한 성소수자가 되는 거였대요. 그리고 저는 트랜스젠더가 받는 차별이 부당하다고 느끼면서 트랜스젠더도 잘 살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런 두 사람이 만나서 이제 대화를 나누면서 우리가 뭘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선택하게 된 게 유튜브였죠. 사실 제가 저희 얘기를 웹툰으로 그려볼까 해서 미술학원도 다녀봤는데 적성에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발라티비를 오픈하게 됐습니다.
주로 어떤 콘텐츠를 다루나요?
지금은 일단 저희 커플의 일상 영상을 주로 올리면서 라이브 방송도 가끔 하고 있는데 어, 저희 구독자분들이 메일로 트랜지션에 관한 질문, 뭐 고민 그런 거를 많이 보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뮤즈의 트랜지션에 대한 영상도 하나씩 올릴 예정이에요.
음.
음, 저희가 유튜브 시작한 지 이제 겨우 삼 개월 차라서 하고 싶은 콘텐츠가 아주 많아요.
삼 개월?
뮤즈님은 자신의 성 정체성을 언제 알게 됐나요?
저는 초등학교 삼 학년 때였나? 근데 길을 가는데 어떤 분들이 저를 보고 저 여자아이 어쩌고저쩌고 라고 하는 거예요. 음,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여자아이 라는 말은 확실히 기억이 나요. 저는 당연히 제가 남자라고 생각했는데 그런 말을 들으니까 여자아이? 내가 여자로 보이는 건가? 하고 충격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 그때 제 정체성을 알게 됐죠. 제가 알던 유일한 트랜스젠더는 하리수님 뿐이어서 트랜스젠더가 저는 전부 다 여잔 줄 알았어요. 음. 그래서 고등학교 일, 이 학년 때였나?
인터넷을 찾아보기 시작했는데 정보가 없고 뭐 찾아도 뭐가 안 나오니까 잊고 지내려고 노력을 했어요.
음.
근데 그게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니니까.
아니지.
그리고 지금 십 년? 십 년이 지나고 나서 그때보다는 그나마, 그나마 정보가 많아졌고 제 정체성에 대한 확신이 들어서 트랜지션을 시작하게 됐죠.
음.
두 분은 커밍아웃을 했나요?
어, 커밍아웃은 수도 없이 많이 했어요. <laughs> 제가 범성애자예요. 그래서 제가 범성애자라는 걸 처음 자각하게 된 게 열일곱 살 때였거든요.
음,
왜냐면 그때 제가 좋아하던 여자가 생겨서 그때 처음 알게 됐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뭐 친했던 친구들, 지인들한테 전부 다 그냥 얘기를 했죠.
음,
음, 심지어 <laughs> 제가 그 당시에 다녔던 학원 선생님들께도 했어요. 음, 커밍아웃을. 가족들도 제 지향성을 다 알고 계시고요.
음,
그리고 제 애인이 트랜스젠더인 것도 알고 계세요. 제가 음, 지금도 새로운 친구가 생기면 커밍아웃을 하는 편인데 막 각 잡고 나 사실 범성애자야 이렇게 막 비장하게 하는 건 아니고 그냥 제 얘기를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저의 일부니까.
그치.
그런 식으로 지금도 커밍아웃은 계속 하고 있죠. 음.
음.
굳이 숨길 이유가 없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저도 비슷한 것 같아요. 주변에 대수롭지 않게 나 트랜스젠더야 하고 말하는 편인데, 음, 혐오 발언을 했던 경우가 많이 있어요.
음. 음. 많이 있었지.
음, 뭐 예를 들면 사람들이 모인 자리에서 너는 여자도 남자도 아닌 중간 단계지 라고 하는 거예요.
많이 있었지.
그리고 연애 관련 얘기를 할 때 이런 얘기 해도 되나? 넌 음경이 없어서 몰라 라고 저한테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아무래도 커밍아웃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런저런 일도 많이 생기고 커밍아웃을 잘했다고 느꼈을 때도 많이 있죠.
음.
뮤즈님은 여자친구 때문에 트랜스젠더가 된 건지요?
음, 아니요. 음, 여자를 좋아하는 여자를 사람들이 레즈비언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전에는 여성애를 한다고 하면 사람들이 레즈비언이라고 부르니까 저는 제가 레즈비언인 줄 알고 착각하고 혼란스러웠던 시기도 있었어요. 나는 남잔데 내가 왜 레즈비언이지? 라는 생각도 들었는데 어느 누구도 저한테 알려주지 않았으니까
음. 그렇다고 학교에서 가르쳐주는 것도 아니고.
음, 제가 법적으로 사회적으로 여자로 인식된다는 이유로 어느샌가 레즈비언이 되어 있더라고요.
음. 근데 그게 제가 생각할 때는 트랜스젠더에 대한 인식이 부족해서 아마도 뮤즈가 그런 말을 많이 듣지 않았나 싶어요.
음. 그런데 제가 제 성 정체성을 받아들이고 나서는 openly 트랜스젠더로 사니까 이제는 사람들이 여자친구 때문에 트랜스젠더가 된 거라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일단 저는 트랜스젠더가 되겠다고 선택한 게 아니고 세상에는 이성애자만 존재하는 게 아닌데 아무래도 사람들이 트랜스젠더에 대한 인식이 부족해서 저한테 그런 말을 하지 않았나 싶더라고요.
부족해서. 음.
보통 지정 성별과 자신이 정체화한 성별이 다른 사람들을 트랜스젠더라고 해요. 그러니까 여자에서 남자로 성별을 바꿨다 라는 건 트랜스젠더 당사자에게 폭력적인 말이 되는 거죠. 제가 여성을 좋아해서 여성에서 남성으로 성별을 바꾼 게 아니라 저는 처음부터 남자였어요.
뮤즈님은 트랜스젠더로서 모니카님의 애인으로서 힘들지 않으신지요?
사실 저희가 이런 질문을 많이 받았어요, 실제로.
음.
어, 사람들이 악의를 가지고 물어본 건 아니지만 이런 질문을 받을 때마다 씁쓸했죠.
음.
물론 한국 사회에서 트랜스젠더로 살기 힘든 부분들이 그리고 개선되어야 할 문제점들이 분명하게 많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자신의 성 정체성을 드러내면서 사는 사람보다 숨기면서 사는 사람들이 더 많은 거겠죠.
뭐 제도적인 부분이나 사회적인 시선 등등 스위치처럼 지금 당장 딱 바꿀 수 없는 것들이죠.
음. 음.
예를 들면 의료적 트랜지션을 하는 트랜스젠더의 경우에는 경제적인 문제나 그런 그걸 포함한 모든 것들을 개인이 부담해야 하니까, 그리고 취업할 때 자신의 성 정체성을 숨기는 것도 드러내는 것도 문제가 되는 경우가 되게 많으니까요.
음. 음. 사실 저희도 뮤즈가 트랜지션을 시작하고 나서 힘든 상황이 꽤 있었어요.
음.
하지만 저희는 우리를 힘들게 만든 건 뮤즈가, 그러니까 트랜스젠더 당사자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떤 상황이 와도 저희 나름대로 잘 대처를 해왔던 것 같아요.
음. 만약에 성소수자의 인권이 향상된 사회였다면 저희가 이런 질문을 받지 않았겠죠?
음. 음.
다른 퀴어 커플에게 해주고 싶은 조언은?
저희가 뭐라고 조언을 하겠어요. 저희가 뭐라고. 음. 그냥 그리고 퀴어 커플이라고 뭐 다를 게 있나요? 다 똑같이 그냥 열심히 사랑하고 뭐 아껴주고 가끔 토라지기도 하고 <laughs> 그러는 거죠. 자랑일 수도 있는데 저는 저 같은 경우는 뮤즈를 만나고 나서 행복이라는 감정을 처음 느껴봤어요. 진심으로. 그래서 그냥 뭐 조언이라고 할 건 없고 그냥 뭐 열심히 사랑하세요?
사랑하세요.
<laughs> 어.
어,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주변에 성소수자여서 마음 아픈 일을 겪는 분들을 정말 많이 봤어요. 근데 그 분들이 공통적으로 하셨던 말씀이 있어요. 세상에 나와 같은 존재들이 있다는 게 꽤나 위로가 되더라.
맞아.
저는 여기 존재하고
저도 여기 존재하고.
음, 우리가 여기 존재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의 주변에도 존재할 수 있고요.
음. 세상을 지금 당장 딱 바꿀 수는 없죠.
음, 못하지.
못하죠. 근데 저희는 저희 자리에서 최선을 다할 거예요. 무슨 최선이냐? 더 나은 오늘을 위해서.
그냥 우리 편하게 살고 싶으니까, 사람답게 살고 싶으니까.
음, 맞아.
아, 그리고 제가 학교에서 일을 해요. 근데 저희 학교 인사말이 행복하세요 예요. 여러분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laughs>